여기 지금 할아버지가 보실 때는 개가 이렇게 우뚝 서 있는 걸로 보이거든. 근데 옆에 물이라든지 이런 것도 있고, 근데 뒤에 큰 정원이 있는지 어, 이런 게 보이고, 이 터 자체는 약간 치는 터로 보이거든.
네.
불이 확 났다가 꺼지면 어떻게 돼? 재가 돼버리잖아요. 그래서 불이 났을 때 옆동으로 이동해야 돼, 빨리. 잘 됐지? 여기 들어가서 조금 벌었단 말이지. 근데 벌었다 그러면 나와야 된다고. 내가 지금 들어가서 이득은 취했을지 아니면 조금은 상승이 됐을지는 모르겠지만은 올해 내년 수가 두렵다 그래. 자칫 잘못해서 이제 내가 조금 버티고 있다가. 안녕하세요, 자미원보살입니다.
오늘도 또 선생님 잘 보시는 집을 하나 갖고 왔습니다.
네.
주소 불러드릴 테니까는 한번 봐주세요.
네. 여기 지금 할아버지가 보실 때는 개가 이렇게 우뚝 서 있는 걸로 보이거든.
네네.
근데 옆에 물이라든지 이런 것도 있고, 근데 뒤에 큰 정원이 있는지 어, 이런 게 보이고, 어, 그리고 물을 끼고 있는 게 보여요.
네. 오, 네.
근데 그 앞에 정원처럼 보이는 그게 어쨌든 나한테 보궁을 해주고는 있다고 보이는데 이 건물에 비해서는 조금 작다고 나와. 엄청 높은 건물인가 봐.
오, 맞아요, 선생님. 제가 이거 사진 좀 보여드릴게요.
아, 쌍둥이 건물이네.
터 자체는 괜찮은 터인가요?
터의 기운으로 봤을 때는 좀 움직이는 터다 이렇게 보여요. 그래서 어 아주 자리를 여기다가 딱 잡고 산다기보다는 뭔가 뭐 이렇게 예전으로 따지면 사택이라든지 이런 사옥이라든지 이런 걸로 주는 그런 데가 더 잘 맞다고 이렇게 보이고, 그리고 요 지금 자리로 봤을 때는 지금 앞에 있는 내 명당에서 사실은 돈을 벌어주는 거지 이 터 자체는 약간 치는 터로 보이거든.
음.
그러니까 치는 터라는 건 뭐냐면은 누구나 부자들이라든지 잘 사는 사람들이 다 들어가는 게 아니고 뭔가 들어가서 이제 그 새 돋움을 한다든지 아니면은 뭐 뭔가를 해서 들어갔던 사람들이 흥하든지 망하든지 이렇게 조금 보이는 거, 그런 터로 보이거든. 어, 아주 여기 들어가갖고 자리매김을 한다든지 이렇게 보이진 않아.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막 부자들만 이렇게 딱 로얄층들만 들어가서 산다든지 이렇게 보이진 않는데, 아마 예전으로 따지면은 그 되게 유명했던 건물이 뭐지? 하여튼 거기처럼 뭐 연예인들이 많이 들어가서 산다든지 아니면 그런 어떤 투자자 사업가들이 많이 들어가서 산다든지 이렇게 보인다는 거지. 요 건, 요 터가 그래. 아주 안전한 궁에 들어있다고 보지는 않거든요. 지금 하여튼 불안정해 보여, 이 터는. 여기 들어가서 조금 삐끗된다든지 아니면 잘 되던 사업이 약간 주춤한다든지 이렇게 될 수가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터가 굉장히 세다고 보는 거죠. 이런 터는 세다고 보는 거예요. 웬만한 사람이 들어가서 이겨내기가 쉽지가 않다.
집주인분 사주를 하나 들고 왔는데 터
예. 이분이랑 잘 맞나?
여기 들어가신 지 삼 년 넘었어?
오, 그 정도 된 거 같아요.
어, 나와야 된다고 봐요. <laughs> 내가 지금 들어가서 이득은 취했을지 아니면 조금은 상승이 됐을지는 모르겠지만은 올해 내년 수가 두렵다 그래. 지금 이 분이 운이 들었단 말이지. 운이 들어서 삼십 대부터 뭔가 조금 이렇게 크게 움직이는 운이 있어요. 돈이라면 돈, 자리라면 내 자리가 크게 움직이는 그런 운이 있는데, 그 운에서 지금 여기에서 한 번은 불이 확 났다가 꺼지면 어떻게 돼?
네.
재가 돼버리잖아요.
네.
그래서 불이 났을 때 옆동으로 이동해야 돼, 빨리. 그게 불이라고 따지면은 나쁜 거지만 나의 기운이라고 따졌을 때 계속 그 불을 지펴가야 되잖아.
네. 네.
그래서 이거는 여기에서 불을 한번 지폈으면 딴 데 이동하셔야 되고 또 지폈으면 이동하셔야 되고 이렇다고 봐요. 잘 됐지?
이분이
여기 들어가서 조금 벌었단 말이지. 근데 벌었다 그러면 나와야 된다고. 이분은 벌었다고 봐, 여기 들어가서.
맞아요, 선생님.
응.
너 지금 제가 너무 소름 끼쳐서 <laughs> 그런 건데 이분 누군지 알려드릴게요.
응.
이분 배우 김지훈님이라고 이렇게 생기셨어요.
잘생기셨네요.
이 집이 처음에 미분양이 나서 정말 소-, 얼마 안 되는 돈으로 집을 샀는데 집이 집값이 엄청 뛴 거예요.
응.
그 성수동에 있는 그 유명한 트리마제거든요.
트리마제.
네, 들어보셨어요?
<gasps> 트리마제를 내가 이렇게 얘기한 거야? 지금? <laughs> 어, 한번 벌었으면 또 다른 데 앉으셔 또 버셔야지.
그렇지.
아직까지 거기 딱 이렇게, 어, 앉아 있다기보다는 한 번 더, 어, 더 큰 돈으로 불릴 수 있는 기회가 있다. 그러니까 지금 본인 사주로 봤을 때는 여기 운 좋게 어쨌든 들어가서 기름 내가 한번 벗단 말이지. 그러면 얼른 그게 꺼지기 전에 다른 데다 가서 어, 한 번 더 붙이셔야 된다는 거야. 운이 끊기기 전에. 자칫 잘못해서 이제 내가 조금 버티고 있다가 이렇게 하다 보면 거기에서 원래 안 일어났던 관재수라든지 이런 것들, 소송이라든지 이런 게 걸릴 염려가 있다고.
어.
어, 그래서 터는 나랑 인연이 다 됐을 때 얼른 옮기시는 게 좋아. 그런 데서 고집 부리시면은 폭망이야.